오늘 롯데자이언츠와 한화이글스의 팀 간 12차전 맞대결 박용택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1번 한태양, 2번 고승민, 3번 윤동희, 4번 타자 빅터 레이예스, 5번 유강남, 빈스 벨라스케즈 선수가 KBO 리그 데뷔전을 치르겠습니다. 올 시즌 트리플 A 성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18경기 모두 선발 투수로 등판했고요. 5승 4패, 81과 3분의 2이닝 동안 3.42의 평균 자책을 기록했습니다. 1번 손아섭, 2번 리베라토, 3번 문현빈, 4번 타자 노시환, 5번 채은성. 22경기 130과 3분의 1이닝 동안 12승 3패, 2.97의 평균 자책. 3볼 1 스트라이크. 몸쪽 벗어납니다. 선두 타자 볼넷. 어제에 이어서 한태양 선수가 연속 경기 볼넷을 이끌었습니다. 1-2 스윙 삼진. 오늘 경기 첫 아웃 카운트를 삼진으로 잡아냅니다. 연속 변화구 주심이 직접 인정했습니다.
와이스 선수의 이 스위퍼가 그러니까 움직임이 가장 큰 스위퍼예요.
네.
네.
4번 타자 레이예스. 1, 2간 깊숙한 코스 잡고 한 번에 험블 빠르게 대처했습니다. 레이예스의 첫 타석 내야 땅볼로 처리합니다. 메이저리그 통산 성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38승 화려한 성적을 거두고 KBO 리그에 입성했습니다.
그럼요. 거기에 이제 한 시즌 또 뭐 9승까지도 거뒀을 정도로 그러니까 뭐 경력에 있어서는 상당히 좀 좋은 선수죠.
예. 첫 번째 스트라이크. 2-2 땅볼 2루수 기다립니다. 껑충 뛰면서 잡아냈습니다. 원아웃. 타석인 2번 타자 리베라토 초구 스윙. 1-1. 방망이 위쪽에 걸렸습니다. 3루수 라인 근처에서 잡아냈습니다. 어제 경기 희생플라이 타점이 있습니다. 스윙.
자, 이 체인지업이 지금 보시면 143km까지 지금 스피드가 나오는데 이건 이제 장단점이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예. 38승 51패를 기록했습니다. 왼쪽으로 타구를 띄웠습니다. 좌익수 정위치. 레이예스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롯데자이언츠의 선발 투수 빈스 벨라스케즈의 데뷔전 첫 이닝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변화구를 때렸고 유격수 다이빙 캐치 잡지 못했습니다. 노시환의 첫 타석 안타. 5번 타자 채은성 시즌 타율 2할 9푼 9리.
5구 센터 쪽으로 타구를 보냈습니다. 중견수 쫓아갑니다. 뒤로 담장 부딪혔어요.
오!
잡지 못했습니다. 선행주자 노시환 3루 돌아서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채은성의 1타점 적시 2루타 선취점에 성공한 한화이글스.
글쎄요, 지금은 조금 더 미리 가서 준비가 됐으면 사실 그 정도의 어떤 시간 여유는 있었단 말이에요.
예.
자, 근데 그러질 못하면서 결국에 펜스를 의식할 수밖에 없었고 한화이글스가 선취점을 가져갑니다.
밀어내면서 왼쪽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채은성은 3루. 타자주자 하주석은 1루까지. 3구 엉덩이 빠지면서 건드렸습니다. 3루 잡고 걸렸어요. 몰고 갑니다. 홈플레이트 근처. 다시 3루로 방향을 바꿨습니다. 전력 질주를 펼치면서 태그아웃!
오!
벗어날 뻔했어요.
야!
낚아챕니다. 유강남. 홈플레이트가 아니라 3루에서 낚아챘습니다.
런다운 플레이가 걸렸잖아요. 하주석 선수 2루 갑니다. 자, 홈에 승부를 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사실은 아웃카운트가 걸렸어야 되는데 못 걸렸어요.
네.
사실 송구를 어느 정도 정상적으로만 해줬으면 하주석 선수까지 아웃될 수 있는 정말 좋은 찬스의 수비가 나올 수 있었는데, 자, 그 상황에서 사실 아쉽죠.
예. <laughs> 예. 여전히 주자는 1루와 3루. 담보 바깥쪽. 반대투구 내야를 이렇게 건너갑니다. 3루 주자 홈으로 불러드립니다. 최재훈의 적시타. 스코어 2대0 달아나는 한화이글스.
자, 최재훈 선수가 지금 어깨가 상태가 좀 좋지 못하면서, 그러니까 어제부터 보시면은 거의 뭐 반스윙 정도만 지금 하고 있거든요.
예.
자, 지금도 처음 보는 투수의 처음 보는 변화구가 몸쪽으로 꺾여 들어가는데 이걸 정확하게 잡아냅니다.
오늘 경기 49째 센터 쪽 중견수 잡았습니다. 2루 주자 태그업 3루까지 들어갑니다. 1루와 3루.
사실 지금 잡아서 3루 쪽에 송구가 됐어야 되는데 그냥 스스로 뭔가 3루 쪽의 승부를 이제 포기를 한 거죠.
수비에 대한 이야기였군요.
네.
타순이 한 바퀴 돌았습니다. 1번 타자 손아섭. 4구 기다렸다 때렸고 왼쪽 높은 포물선 좌익수 쫓아갑니다. 담장을 그대로 때렸어요. 3루 주자 홈으로 1루 주자도 돌았습니다. 홈까지 홈까지 불러드립니다. 손아섭의 2타점 적시타 4걸음을 달아나고 있습니다. 한화이글스.
투구 자세까지 확실히 빠르게 가져가면서 타이밍을 뺏어보려고 했거든요.
예.
하지만 이게 정확한 타이밍에 장타가 나오면서 자, 싹쓸이를 장타가 나오는 손아섭 선수입니다.
예. 빠른 타구 오른쪽 안타! 손아섭 3루 통과 홈으로 천천히 들어왔습니다. 타자 주자 2루까지 세이프! 스코어 5대0. 아직 이닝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높게 벗어났습니다. 볼넷. 이번 이닝의 첫 타자였고요. 안타를 기록했습니다. 땅볼 느리게 굴러갑니다. 맨손 캐치 강하게 1루 쪽 뿌리면서 길었던 이닝의 마침표를 찍고 있는 벨라스케즈 선수입니다.
이어져 있는 단어인지는 모르겠어요.
몸쪽 붙이면서 스윙 삼진. 1-2 돌았습니다. 삼진. 라이언 와이스 오늘 경기 다섯 번째 탈삼진. 다시 골라냈습니다. 볼넷입니다. 고승민의 첫 타석은 삼진. 느린 변화구로 스트라이크를 잡습니다. 반대 투구 스트라이크.
그러니까 머릿속에 없던 구종이라는 거죠.
바깥쪽 들어갑니다. 바라보며 삼진. 153km의 빠른 볼로 고승민을 제압했습니다. 높게 뜨면서 볼넷. 윤동희가 결국 출루에 성공합니다. 삼진은 10개가 넘고 있습니다. 바깥쪽 다시 볼넷입니다. 주자 2루와 1루.
결국에는 스위퍼를 쓰기 위한 계속해서 지금 목적구를 쓰고 있거든요. 와우.
높은 점 들어갑니다. 꼼짝 못하고 삼진.
자, 여기서 생각하지 못했던 우타자에게 체인지업을 던집니다.
네.
네.
최근에 또 감이 좋다고 평가를 했고요.
네.
오른쪽으로 뛰었습니다. 우익수 쫓아갑니다. 뒤로 잡아냅니다.
오!
투아웃. 김태연의 수비.
야, 우중간에 그 타구를 김태연 선수가 어렵게 잡아내면서 야, 아웃카운트 하나를 늘립니다.
예. 아, 예. 수비에서 또 아름다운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바깥쪽 변화구 스윙 삼진. 포효하는 와이스, 그리고 이번 이닝 우익수 김태연 선수의 호수비가 나왔습니다. 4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 득점 없이 마무리됩니다. 대전입니다. 선두 타자는 전민재입니다. 당기면서 왼쪽 순식간에 뻗어갑니다. 좌중간 떨어집니다. 전민재 2루까지 서서 들어갑니다. 선두 타자 2루타.
당겼습니다. 2루수 기다립니다. 타자 주자를 처리했습니다. 원아웃 주자 3루. 4구 꼭지점에 걸칩니다. <laughs> 승리를 위해 오셨습니다.
네.
높은 볼 스윙 삼진 154km.
지금은 정말 얼핏 봐서는 공이 떠오르는 것 같죠.
네.
<laughs>
3 풀 카운트. 몸쪽 변화구에 방망이 돌았습니다. 삼진. 두 자릿수 탈삼진의 라이언 와이스가 승리 투수의 요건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중간 정도의 타이밍을 잡다 보니까 계속해서 파울 타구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완전히 백끝에 걸렸고요. 회전이 많습니다. 빠르게 1루 발이 떨어졌어요. 세이프. 1루에서 세이프. 2-1. 변화구를 당겼습니다. 좌익수 앞으로 그 앞에 떨어집니다. 주자 두 명으로 불어나고 있습니다.
선발의 역할이라든지 이런 역할들을 또 맡으려면
스윙 삼진.
안정감을 주고 있는 심우준 선수예요.
네. 타이밍을 빼앗습니다. 하주석 마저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자, 확실히 좋은 슬라이더를 가지고 있습니다.
풀카운트 당긴 타구 3루수 글러브에 담고 길게 1루로 정확한 수비. 바뀐 3루수 김민성이 핫코너를 지키고 있습니다. 바깥쪽 들어갑니다. 루킹 스트라이크아웃. 바깥쪽 벗어나면서 볼넷. 원아웃 주자 1루가 됐습니다.
이런 퍼포먼스가 이후에 정말 KBO에서 또 어떤 선수에게 깨질지 궁금해요.
네, 3루수 맞고 빙글 돌아서 2루 잡고 1루까지 환상적인 더블 플레이. 노시환의 글러브 끝에서 시작됐습니다. 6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 득점 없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참 코치 힘들어요.
네. 높은 볼 골라내면서 볼넷. 41이닝 동안 1승 1패 3홀드 1세이브 5.49의 평균 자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루에는 대주자 이원석이 나가 있습니다. 두 경기 연속 대주자로 기용됩니다. 이도윤 9번 타자 달립니다. 2루 송구가 벗어납니다. 몸을 일으켜 세우면서 3루 도전, 3루까지 빠르게 질주했습니다.
자, 이원석 선수가 자신이 대주자로 나간 이유 존재감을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예, 동료가 잡을 수 없을 정도로 벗어났습니다. 오태볼 카운트, 낮은 볼 스윙, 삼진.
원아웃 주자 3루. 바깥쪽을 끌어당겼고 2루수가 잡아서 타자 주자를 처리했습니다. 그 사이 3루 주자가 홈으로 들어오면서 한화이글스의 추가 득점이 6회 말에 나왔습니다. 스코어 6대0.
자, 편안하게 또 손아섭 선수는 그냥 컨택으로만 타점 하나를 만듭니다.
예. 37경기 33이닝 동안 3승 1패 3홀드 1세이브. 변화구를 때렸습니다. 좌중간 날아갑니다. 완전히 갈랐습니다. 한 번 주춤. 하지만 2루까지 가는데 문제 없습니다.
<laughs>
네, 야구공으로 빙의를 하셨나요? 밀어친 타구 1, 2간 활짝 열었습니다. 김민성은 3루. 타자 주자는 1루에 도착했습니다. 2승 2패 3홀드 2세이브 3.74의 평균 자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3구 스윙 삼진! 투아웃. 박상원 선수는 3.38의 평균 자책 4승 3패. 당기 타구 유격수 정면 1루에 볼 건네면서 이닝의 마지막 아웃 카운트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36경기 35이닝 동안 2승 9패 3홀드 3.86의 평균 자책.
결국엔 또 한화이글스에서 빠른 시간 안에 중요한 어떤 보직을 맡아줘야 돼.
네, 마음껏 즐기고 계십니다. 들어갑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노진혁이 물러납니다. 오, 못 맞는 볼. 전민재 어깨에 맞았습니다. 바로 인사했습니다. 이호준 대주자로 교체됩니다. 바깥쪽 벗어납니다. 스트레이트 볼넷. 들어갑니다. 스트라이크. 높은 볼을 찍었고 뒷그물 파울. 재경기를 던지면서 자책점은 없었습니다. Two and two 바깥쪽 스윙 삼진. 경기 끝났습니다. 최종 스코어 6대0 한화이글스의 3연승. 오늘 선발 투수 라이언 와이스의 시즌 13승 소식 여러분께 전해드리면서 중계방송 마무리 짓겠습니다.